더 솔저스에서 외국의 다양한 특수부대 출신 팀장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중 겉모습만으로 이목을 끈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델타팀의 팀장
인도바 이외한 개인은 없다.
윌 라베로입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현재 나이 마흔다섯 살입니다. 또 윌 팀장의 부모님은 쿠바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기 위해 미국으로 갔고 이후 윌이 태어난 것이죠. 현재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거주 중이며 서른일곱 살의 아내 그리고 아이가 셋이 있다고 합니다. 키는 백칠십오로 알려진 김상중보다 조금 작은 백칠십삼 정도로 추정되며 종교는 기독교, 현재 직업은 프리랜서라고 하네요. 군생활만 십칠 년을 했다고 합니다. 미 해병대 삼 정찰대대 사 년, 미 육군 특수부대 그린베레 십 년, 특수화기 전술조 스왓에서 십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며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 등 파병 경력과 대한민국, 태국, 필리핀, 불가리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특수훈련을 이수했다고 합니다. 더 솔저스에서는 그린베레 출신으로 소개되는데요. 그린베레는 하나의 별칭이며 원래는 미국 통합특수작전사령부의 예하인 육군특수작전사령부 소속의 특수부대입니다. 미국 통합특수작전사령부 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가장 많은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이기도 하죠. 훈련 과정 자체만으로 수많은 지원자들이 떨어지는 것으로 유명하며 한국과도 수차례 합동훈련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또 공식 구호는 억압으로부터 자유를 모조리 죽여라, 심판은 신에게 맡기고 라고 합니다. 비공식 구호로는 네가 돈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면 용병이다, 재미를 위해 죽이면 새디스트다, 만약 둘 다라면 너는 그린베레다. 어우야. 그린베레 출신이라는 것도 대단하지만 샌프란시스코의 인질 구조 전문 스왓 팀장 출신이라고 합니다. 더 솔저스에서 이를 토대로 활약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기도 하는데요. 스왓에서 근무를 하며 이천십칠 년 캘리포니아 전술장교협회에서 상을 받기도 하며 이천십구 년 샌프란시스코 경찰협회에서 인질을 구해 제십사 회 명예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에서 더 솔저스의 팀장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근력 위주의 캐릭터일 줄 알았지만 팀원들과의 의사소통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을 예상하고 영어를 할 수 있는 이강우 참가자를 팀원으로 선정하는 지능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행군 미션에서 팀원의 군장을 대신 들어주거나 순위권에 들어가지 못할 바에는 체력을 비축하자는 이강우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카리스마와 따뜻함을 동시에 보여주기도 합니다. 팀장으로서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자신의 팀을 굉장히 아끼기에 어떤 누구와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하는데요. 또 동굴 미션에서 탄박스 획득을 하지 않아 패배했을 때도 윌은 자신이 챙겼어야 했는데 자신 때문에 미션에 성공하지 못했다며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고 인정했고 그저 미션을 제대로 해서 델타팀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윌은 그린베레 시절 작전이 성공할 시 모든 영광은 대원들의 것이고 실패하면 리더의 잘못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게다가 윌은 몇 걸음 물러섰지만 성공을 통해 배우는 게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명언을 하기도 했죠. 또 인터뷰를 보면 델타 팀원이 보여준 의지와 결단력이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요한 팀장이 윌은 전투 경험이 많아서 윌을 상대로 경쟁을 하는 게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에스오지 출신이 인정하는 군인인 것이죠. 더 솔저스의 팀장 중에서 유독 이창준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이창준이 클라이밍을 하는 영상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며 엄청 강한 사람이라고 언급하기도 합니다. 여담으로 조승진 참가자가 호감을 표한 적이 있습니다. 더 솔저스의 단체 사진을 보면 조승진이 윌을 껴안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윌은 더 솔저스의 가장 유능한 참가자를 말할 때 공기환이라 언급합니다. 매우 유능하며 팀에 충성스러운 사람이라 항상 옆에 두고 싶은 군인이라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취미가 정말 다양합니다. 운동은 기본이고 다양한 종류의 낚시, 다양한 종류의 사냥, 마라톤, 오토바이, 바비큐 요리, 윌의 느낌이 충만한 그림, 게다가 활까지 정말 많은 종류의 취미 활동을 하고 있지만 놀랍게도 전부 수준급 이상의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집에서 닭을 키운다고 하는데 너구리 때문에 닭이 열아홉 마리가 사라졌다며 직접 너구리를 사냥했고 그 결과는 바비큐행. <laughs> 질기긴 했지만 맛있었다고 하네요. 윌의 아내는 원래 자신의 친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이라크 첫 전투 배치를 하기 전인 이천칠 년에 결혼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명의 아이가 태어납니다. 윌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정말 가족을 아끼고 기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취미생활도 아이들과 같이 즐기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또 윌의 아들을 보면 정말 쏙 닮은 것 같습니다. 외모가 아니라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외줄 타는 걸 보면 완마. 바비큐를 좋아한 윌은 세비지 미트 러브라는 곳에서 시즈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로 홈페이지는 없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만 판매하는 것 같네요. 더 솔저스는 뉴띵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더 솔져스 번외편인 앨런쇼도 업로드되고 있는데요. 그린베레 출신인 앨런과 방송인 이명훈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앨런이 그린베레 출신이라 윌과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둘이 십오 년지기 친구라고 합니다. 윌은 더 솔저스를 통해 한국의 특수부대 훈련 프로그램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었다며 대한민국 특수부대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정말 감명 깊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델타팀의 팀장 윌 라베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팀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것 같은데요. 과연 윌은 델타팀을 이끌어 더 솔져스 시즌 원에서 최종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There we go, boys.